이진숙이 체포적부심 신문 종료 두 시간 만에 석방됐다. 이재명 정권의 무소불위 독재임이 만천하에 드러났다. 절대존엄 김현지를 지키기 위한 이재명 정권의 포석은 처음부터 불발로 끝나버린 셈이다. 우리는 끝까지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석방된 것이 그나마 다행이지 않은가. 결국 정의는 승리한다는 믿음을 보여준 판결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이제부터가 시작임을 보수우파는 명심해야 할 것이다. 정신 차리자! 이재명 정권은 불법적인 영장 발부와 불법적인 체포 감금에 이어 위법 수사까지 지멋대로 끝판왕이다. 우리가 바짝 정신을 차리고 미친 나라를 바로잡아야 한다. 그것이 추석 민심이라고 생각하지 않은가? 김현지 방탄용 이진숙 기획 수사극의 민낯이 드러났다. 이진숙이 석방되었고 당당하게 살아 돌아왔다. 우리는 이에 아낌없는 격려와 박수를 보낸다. 경찰은 정말 엉터리였다. 짜맞춰 체포했음이 만천하에 드러나지 않았냐? 변호인이 정식으로 국회 출석을 이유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는데도 경찰은 미친 척 이진숙을 체포했다. 이게 바로 절대존엄 김현지를 지키려는 조작질이었던 것이다. 이재명 대통령은 들어라. 어 말해. 삼권 장악, 독재 폭주. 반드시 국민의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알았어. 알아들었냐? 어, 김현지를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드러내야. 알았어. 무슨 비밀이 그렇게 많아서 이런 짓까지 국민의 관심을 따돌리려고 하는 건데. 참 알 수가 없구나. 이들 속은 대체 더럽고 깜깜해서 알 수가 없어. 미안해. 총무비서관에서 왜 갑자기 제일부속실장으로 보직 변경했냐? 야, 듣자 하니 제일부속실이 이재명 침실까지 봐주는 자리라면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미안해. 제일부속실장 자리 맡은 여자는 없었다는데 정말 알 수가 없다. 차라리 영부인 침실 봐주는 제이부속실로 보내지 그랬냐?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